더 나빠지기 전에 서울 장기 아파트 매도 3년 만에 최고 그런다. 올해 11월 서울에서 10년 넘게 장기 보유한 아파트 등을 매도한 부동산 거래 비중이 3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다 그래. 11월에. 쟤들은 그러면은 양도세로 다 토해내야 돼. 양도세로 10년 전 그러면은 그때 부동산 가격이 완전 저점 바닥 찍었을 때였거든요. 저때 산 거야. 그래서 지금 올랐잖아. 그러면은 연수가 안 찼고 그렇기 때문에 양도세로 많이 토해내야 된다는 거지. 양도세로. 적어도 20년 들고 있으면 괜찮아. 물론 1주택 뭐 모르겠다. 1주택도 그렇게 될 거예요 아마. 정치인들 다 그렇지. 정치인도 안 그런 사람 어딨어요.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그것도 하나에 보면은 자기네도 밥줄이지. 예. 국회의원 뭐 의원 뭐 그런 그거 떨어지면 뭐 백수 아니야. 그 애들도 뭐 해 먹고 살아요. 그렇잖아. 그러니까 걔들도 밥벌이 지키려고 아웅다웅 하는 거지. 그러니까 다 뭐다. 따지고 깊이 들어가면 다 돈이다. 돈이다. 그러면서. 부동산 중개 플랫폼 직방은 16일 등기 정보 광장에 서울 집합 건물 쭉 이렇게 보면은 10년 넘게 갖고 있다 매도한 이는 2613명이다. 30.5%. 2021년 9월 30.7%보다도 가장 높다. 9월 스트레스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그래요. 저거 원리금 상환 비율 그러면은 외국 아니 들은 거 보면은 우리나라의 그 뭐냐 모기지 그게 의미가 없는 거야. 모기지 의미가 없다니까요. 모기지로 받는 게 낫지. 우리나라 모기지 한번 보자. 모기지. 모기지가 낫다니까. 집 한 채는 모기지가 나아요. 모기지가 무슨 뜻이냐? 저당권이란 뜻으로 되어 있다. 미국에서 모기지 대출 또는 모기지라는 말 자체가 흔히 주택 어딨어? 미국에서 모기지 대출 또는 모기지란 말 자체가 흔히 주택담보 장기 대출로 쓰이는 것처럼 국내에서도 이 뜻 그대로 쓰인다. 그게 모기지예요. 근데 우리나라 모기지는 조금 미국하고 다른 것 같긴 한데 모르겠어. 일단은 모기지로 해가 받으면은 중간에 중도 상환 이런 거 없다니까. 그렇잖아요. 모기지 대출 한번 보자. 모기지 대출에 무슨 중도 상환이야. 모기지 대출은 주택을 담보로 제공하고 대출금 장기간에 걸쳐 상환하는 대출 상품이다. 그래. 20년이면 20년, 40년, 40년 해가지고 조금 조금씩 갚아나가는 그게 모기지야. 근데 뭘 중도 상환이 있어. 그렇잖아. 총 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DSR 2단계가 시행되고 대출 규제가 전방위로 진행되면서 서울 아파트값이 4분기부터 보합세를 나타내고 있다며 장기 보유자 입장에서는 상황이 더 나빠지기 전 조금이라도 빨리 팔자는 심리가 작용한 것 같다고 분석했다. 왜 빨리 팔고 싶은지 모르겠지만은 급하니까 그렇겠지. 야, 이거밖에 안 돼. 10년 초과 장기 보유 매도자가 가장 많이 차지하는 구는 송파구, 강남구, 서초구, 노원구, 마포구 등이 뒤를 이었다. 대출받고 사는 것 같다. 나는 요즘 생각이 바뀌어가지고는 그게 나은 것 같아. 모기지. 집 한 채는 모기지. 그게 나은 것 같다. 식방은 한국은행이 두 번 연속 기준금리를 인하했지만 대출 규제 기조가 여전히 강한 매수 심리가 살아나지 못하고 있고 미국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 수출 침체 우려에 최근에는 정치적 불확실성까지 더해졌다면서 장단기 보유에 관계없이 당분간 거래시장 위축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했다. 비전문가인 마마네가 봐도 그렇게 느껴져. 예. 조금 그래도 또 보면은 '지금이 기회다. 지금이 적기다.' 라고 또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니깐요. 주도 저기 뭐야 주식 시장에서 그렇잖아요. 파란불 들어오면 사람들이 겁이 나서 못 사. 전부 다 빨간불일 때 사는 거야. 그러다 물리거든. 그런데 담대한 사람은 파란불일 때 들어가잖아. 팍. 그러고 기다려주는 거지. 그래서 좀 내려갔다 '아 그래도 괜찮다.' 이러면서. 그러고 있다 보면 한 며칠 뒤 되면은 빨간불이 들어오는 거야. 물론 주구장창 빠지는 것도 있지. 그래도 기다리면은 뭐 빨간불은 들어온다.